안녕하세요, 이슈리입니다. 오늘은 라운드랩에서 10월 25일 독도의 날을 맞아 새롭게 출시되는 1025 독도 클렌징 오일을 가지고 클렌징 오일 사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거예요. 롤링을 얼마나 해야 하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고 유화작용을 거치지 않고 바로 물세안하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롤링 시간은 어느 정도 해야 하는지, 유화작용은 어떻게 하는 건지, 각질 제거나 블랙헤드 제거는 또 어떻게 하는 건지 제가 하고 있는 클렌징 루틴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세안에 앞서서 오늘 사용할 제품 1025 독도 클렌저 오일은 메도우 폼, 포도씨, 달맞이꽃, 아보카도 오일같이 자연유래 오일 클렌징으로 20가지 주의 성분이 무첨가된 EWG all 안심 등급 제품이고 피부 자극 테스트도 완료한 제품이기 때문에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 그럼 우선 제형부터 살펴보면 워터에 가까운 오일 타입이라 기존 클렌징 오일에서 느껴지는 무겁고 답답한 느낌이 아니라 가볍고 산뜻한 제형으로 피부에 얇게 밀착되면서 평소에 오일이 부담스러운 피부가 써도 무방하더라고요. 이 독도 클렌징 오일을 사용하면 선크림이나 파운데이션 이렇게 피부 화장은 물론이고 립이나 아이 메이크업 같이 따로 리무버를 사용하지 않고 복잡한 클렌징 과정들을 한 번에 할 수 있기 때문에 피부 자극도 줄여주면서 번거롭지 않게 빠르게 클렌징할 수 있으니까 괜찮더라고요. 그럼 이제 화장을 지워가면서 클렌징 오일 사용 방법을 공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손에는 많은 세균들이 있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세안을 하게 되면 피부 트러블이 날 수밖에 없더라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오일 양 정하기인데요. 저는 오늘은 마스카라까지 다 했기 때문에 한 4번에서 5번 정도 펌핑해서 사용할 거예요. 펌핑 양은 풀 메이크업 했을 때는 4-5번 정도 펌핑해주는 게 좋고요. 가볍게 데일리 화장만 했을 때는 3회 정도 펌핑해서 쓰는 게 좋더라고요. 이게 얼마나 펌핑해서 사용하느냐에 따라 롤링 타임도 늘었다가 줄었다 하기 때문에 잘 조절해서 사용하는 게 좋아요. 그리고 블랙헤드나 각질 케어까지 할 거면 전체적으로 얼굴 롤링이 끝난 후에 한 번 더 펌핑해서 집중 부위를 롤링해주시면 됩니다. 다음 세 번째, 롤링하기. 롤링은 오래 한다고 좋은 게 절대 아니기 때문에 전체 클렌징 시간은 3분 이내에 모든 걸 다 끝내는 게 좋아요. 얼굴 롤링 30초, 유화하는데 30초, 그리고 헹구는 거 30초로 단시간에 끝내는 게 좋은데 블랙헤드를 제거하실 분들은 유화 전에 1분 정도 추가해서 케어할 부분을 롤링해주면 돼요. 그리고 네 번째, 유화 과정. 클렌징 오일을 사용할 때는 유화 과정이 반드시 필요한데 물과 만나면 뽀얀 유화작용을 하면서 노폐물을 제거하고 클렌징 후에도 수분을 잃지 않도록 도와주는데요. 30초 정도 롤링 후에 손바닥에 물을 살짝 묻혀주세요. 물과 기름은 섞이지 않기 때문에 살짝 뽀얗게 되는 걸 보실 수 있는데요. 이렇게 얼굴에다가 묻혀서 30초 동안 유화 과정을 거쳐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물로 닦아내줍니다. 꼭 흐르는 물에 남은 잔여물들을 닦아내주세요. 그리고 이때는 미온수로 세안하는 게 더 좋다는 거. 그리고 번외편, 각질이랑 블랙헤드를 관리하는 팁입니다. 오일 제품으로 블랙헤드나 각질을 관리하면 스크럽 제품이나 코팩을 사용하는 것보다 물리적인 자극이 덜하기 때문에 저는 애용하는 편이에요. 각질이 뜨기 쉬운 콧볼과 턱 아래, 그리고 블랙헤드가 잘 보이는 콧잔 등에 클렌징 오일을 한 번 정도 펌핑해서 손끝으로 1분 정도 롤링해주세요. 이거는 따로 시간을 내서 할 필요 없이 세안할 때 얼굴을 전체적으로 한 다음에 케어하고 싶은 부위를 한 번 더 롤링한 다음에 유화작용을 거쳐서 세안을 하면 되는데요. 그나마 덜 자극적이게 블랙헤드를 관리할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짜잔! 이렇게 저의 클렌징 루틴이 끝났습니다. 확실히 이 독도 클렌저 제품은 올인원 제품이라 따로 리무버를 사용하지 않아서 좋았어요. 저는 원래 수부지 타입이라 기존의 오일 제품을 사용하면 너무 무겁게 오일리하고 두껍게 발리고 답답하게 마무리되는 느낌 때문에 자주 사용하지 않았는데 직접 1025 독도 클렌징 오일을 사용해보니까 평소에 유분이 많아서 오일 세안을 꺼려했던 제가 사용하기에도 오일 잔여감 없이 세안이 가능하기 때문에 저처럼 지성 피부나 수부지가 사용하기에도 괜찮은 아이템이었어요. 이번 영상도 마음에 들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